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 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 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으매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여러분, 버팀목이라는 말 아시죠? 물건이 쓰러지지 않게 받치워주는, 세워주는 그런 나무, 또는 어떤 외부의 힘이나 압력에 굴복하지 않고 맞서서 견딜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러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켜 버팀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10여 년 전에 한 여성 포털 사이트에서 1000명이 넘는 네티즌에게 설문조사를 했어요. 어떤 설문조사였냐면, 주부님들, 내 남편에게 꼭 듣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응답자의 42%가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라는 말을 꼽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어서 27%가 당신이 최고야 라는 말이었고, 그리고 26%가 사랑해 라는 그런 말을 꼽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듣고 싶어하는 말 있죠? 당신 너무 예뻐 라는 말, 이 말은 비교적 적은 5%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당신은 너무 이뻐 라는 말을 듣기를 원하지만 정말 힘든 상황에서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걱정하지 마, 내가 있잖아 라는 이 남편의 말 한마디가 안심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감동하고 힘을 얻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수많은 일들을 겪으셨잖아요. 어떤 이들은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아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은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고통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오셨을 거예요. 그때 여러분의 버팀목이 되어준 사람이 있지 않으셨나요? 죽고 싶다, 너무 힘들다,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끝까지 나를 믿어주는 그 한 사람의 눈동자가 반짝반짝일 때 없던 힘도 생기고 의욕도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를 알려주고 있어요. 비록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우리와 같은 시공간에 있지도 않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고 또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으면 이 땅에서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였죠. 그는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선봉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두려워하던 그 골리앗을 쓰러뜨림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죠. 그 일로 다윗은 사울 왕을 가까이에서 모시는 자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이렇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예루살렘을 다 복귀를 하는데 여인들이 막 뛰놀며 전쟁에서 승리한 군대를 맞이하게 되잖아요. 그때 여인들이 뭐라고 노래를 부릅니까? 우리 본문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지금 사울 왕을 찬양하고 사울 왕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신하 어린 다윗을 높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큰 공을 세웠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마땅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사울은 이미 자신이 번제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상황이잖아요. 언제든 왕위에서 쫓겨날 수 있다라는 두려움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딱 돌아왔는데 여인들이 자신이 아닌 다윗을 찬양하고 높이니 얼마나 불쾌하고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그러니 자연스럽게 그 화살이 다윗에게로 향할 수밖에 없고 다윗이 얄밉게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하여 보는데 언제든지 다윗이 자기에게 반기를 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다윗의 행동 하나하나를 아주 세심히 관찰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생겨요. 다윗에게 생긴 그 버팀목이 누구죠? 바로 사울 왕의 아들인 요나단이었습니다. 본문 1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아멘. 거인 골리앗을 그 무찌른 그 다윗의 믿음 그리고 다윗의 그 용맹이 사울의 아들이었던 이 요나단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둘의 우정이 앞으로 사울의 걷잡을 수 없는 시기와 질투로 인해 다윗을 정치적인 라이벌로 보고 그를 경계하면서 다윗을 궁지로 막 몰아갈 때, 그래서 큰 곤경에 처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어할 그런 다윗에게 요나단이라는 친구는 다윗이 버틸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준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단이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있는 그 다윗이 부러우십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요나단과 같이 여러분의 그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여러분의 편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누구죠? 바로 여러분의 남편, 바로 여러분의 아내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이고 여러분의 가족들입니다. 또 교회에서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도 있잖아요. 또 셀리더도 있고 목회자도 있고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더욱더 든든한 영원한 여러분의 버팀목이 되어줄 분이 계시잖아요. 누굽니까? 바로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성도들과 가족들이 여러분의 버팀목이 되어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런데 성숙한 신앙인은 여기서 만족하고 머무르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는 여러분이 누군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곤경에 처한 그 다윗에게 요나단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줬듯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힘들고 곤경에 처한 다른 이들에게 요나단과 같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죠. 그런데 내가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위해서 대신 기도함으로 기도의 든든한 버팀목도 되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휼을 가득 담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려움에 처한, 곤경에 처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든든한 버팀목이 필요하듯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여러분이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그리고 여러분의 물질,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여러분의 기도로 버팀목이 되어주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성숙한 성도로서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앞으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며 한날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신 주님, 또 내 사랑하는 가족이 또 사랑하는 성도들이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듯이 나도 이제는 누군가의 버팀목이 되어줘서 누군가를 세우고 누군가를 살려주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에 얽매이며 이렇게 아둥바둥 살아가는 자가 아닌 이제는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이 땅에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그들의 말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